아직까지 이런 옛날 방식으로 세차를 하시는 데가 있구나 하는 걸 새삼 느끼네요. 세차장입니다. 여기 보시면 지금 광이 지금 번질번질하죠. 손님께서 어디서 <clears throat> 세차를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번질번질합니다. 문제는 여기 번질번질한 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기름칠을 갖다가 시트를 보시죠. 시트에도 분명히 발랐겠죠. 그래서 여기는 기름칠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또 없어요. 옷에 묻었겠죠. 지금 얼룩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얼룩이 졌습니다. 히프 쪽은 거의 옷은 거의 다 발랐어요. 거의 엉덩이 닿는 부분 요 밑에 좀 일부 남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다 그렇습니다. 여기다 보시면 기름이 있고 여기는 기름칠이 없어요. 때가 아닙니다. 여기가 사람 닿는 데니까 팔꿈치 닿는 데니까 여기는 없고요. 여기는 지금 남아 있어요. 약제를 선택하실 때 약제가 아니라 세차장을 이런 데서 세차를, 아직까지 이런 옛날 방식으로 세차를 하시는 데가 있구나 하는 걸 새삼 느끼네요.
Moments later.
케어하고 난 뒤입니다. 시트 쪽은 지금 다 케어를 해드릴 거예요. 전부 다 그 케미칼, 기존에 있던 케미칼 다 지우고요. 다시 제가 사용하는 걸로 드레싱을 다시 한번 해드렸어요. 그 케미칼들이 그 전에 발랐던 것들이 다 옷에 묻은 것 같아요. 조석은 거의 없는 거 보니까 조석은 동선약 옷에 다 닦여 나간 것 같고요. 예.